소규모 사업장을 위한 일곱 가지 노른자 노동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순서는 근로계약, 근로시간, 임금, 최저임금, 모성보호, 해고, 퇴직급여, 그리고 각종 사업장 지원 제도와 사 인 이하 사업장에만 적용되는 법령, 그리고 고용노동 큐 앤 에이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로계약부터 시작해 볼까요? 모든 그 노사관계의 첫걸음이 근로계약서를 어, 서면으로 작성하는 거에서부터 시작, 시작이 됩니다. 근로기준법 제십칠 조에서는 어, 근로계약의 체결 또는 변경 시에는 어, 서면으로 반드시 근로조건을 명시하고 어, 그 서면을 근로자에게 교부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근로계약서에 들어가는 주요 기재 내용은 무엇일까요? 자, 먼저 근무 장소, 그 다음에 업무 내용이 기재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임금, 임금의 구성 항목이 어, 기본급, 상여금, 각종 법정 수당 등이 어, 어떻게 지급이 되는지, 임금 계산 방법, 그리고 어, 임금 지급 방법, 또 근무하는 소정 근로 시간, 그 다음에 휴일, 연차 유급 휴가, 그 다음에 업무의 시작과 종료 시간, 그리고 쉴 수 있는 휴게 시간이 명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기재 내용이 누락 시에는 어, 벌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어, 부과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근로계약서, 표준 근로계약서를 한번 살펴보면, 자, 사업주 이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근로자 이름을 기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근무 개시일이 있습니다. 어, 근무 개시일이 있는데 요거에는 근무 종료일이 없죠. 이것은 상용 근로자에게 어, 종료일이 해당되지 않고 어, 계약기간 종료일이 없는 상용 근로자에게 해당되는 근로계약서입니다. 그 다음에 근무 장소가 나와 있고 주요 업무 내용이 있습니다. 어, 기재를 해 주셔야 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업무 시간인지, 그리고 휴게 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지 명확히 적어 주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휴무일, 어, 근무일과 휴무일, 휴일에 대해서 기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어, 주 휴일이, 주 휴일이 매주 무슨 요일에, 어, 주 휴일이, 어, 적용이 되는지, 그 다음에 근무하는 날은, 어, 언제부터 언제까지 근무를 하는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인지, 뭐 이 부분들이 명확히 기재가 되어야 되고, 임금은 월급으로 할지 일급으로 할지 시간급으로 할지, 그리고 그 금액은 얼마 있는지, 상여금이 있는지 없는지 등등 명확히 기재해 놓아야 나중에, 어, 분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을 보시면 근로계약서 교부 부분이 있는데, 사업주와 근로자가 계약을 하고 각각 한 부씩, 어, 한 부씩 갖고 있거나 사본을 해서 근로자에게 교부를 하셔야 됩니다. 어, 이 표준 근로계약서 서식이 필요하신 분은 고용노동부 홈페이지 정책자료실에서 다운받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간제와 단시간 근로자의 경우에는 어떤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간제와 단시간 근로자의 근로계약서에 대한 규정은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십칠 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 함께 삼-, 살펴보면 사용자는 기간제 근로자 또는 단시간 근로자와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때에는 다음 각 호의 모든 사항을 서면으로 명시하여 근로자에게 교부하여야 합니다. 자, 서면으로 명시하여야 한다. 이 부분하고 근로자에게 교부하여야 한다라는 부분은 아까 근로기준법 제십칠 조 상용 근로자의 근로계약서 작성 및 교부와 똑같습니다. 그러면 기간제와 단시간 근로자의 계약서 주요 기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당연히 근로계약 기간이 나오겠고, 임금의 구성 항목이나 계산 방법, 지급 방법, 그 다음에 단시간 근로자의 경우에 근로일, 그 다음에 근로일별로 근로시간이 명확히 기재가 되어야 되고, 어, 기간제 단시간 근로자의 경우에도 근로시간과 휴게시간, 휴일 휴가, 근무 장소, 주요 업무 내용이 기재가 되어야 합니다. 어, 상용 근로자의 근로계약서 미작성 부분과 미작성에 대해서 벌금이 부과되는 것과는 달리 기간제와 단시간 근로자의 경우에 근로계약서 미기재 시에는 어, 항목당, 항목당 과태료 오십만 원 또는 삼십만 원이 부과가 됩니다. 어, 근로계약기간이나 임금의 구성 항목, 근로시간에 대해서는 과태료 오십만 원, 휴게시간이나 근로시간, 휴일 휴가, 뭐 기타 주요 업무 내용에 대한 미기재 시에는 과태료 삼십만 원이 부과가 됩니다. 그러면 총 이백사십만 원이 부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계약서 미작성의 경우.
그러면 근로계약서, 기간제 근로자와 단시간 근로자의 계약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아까 그 표준 근로계약서를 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근로계약에 대한 서류 보존입니다. 자, 근로계약에 대한 서류 보존에서 이 근로계약에 대한 서류는 뭐뭐가 들어가냐면요. 근로자 명부, 근로계약서 당연히 들어가고요. 임금대장, 그 다음에 고용해고, 퇴직에 관한 서류, 휴가. 휴가 같은 경우에는 연차 유급휴가 신청 내지는 승인 관련 서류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그 만 십팔 세 미만 연소 근로자 고용 시에 연소자 증명서를 비치하게 돼 있는데 이 연소자 증명서도 어, 서류 보존을 하셔야 되고요. 보존 기간은 삼 년입니다. 자, 사례를 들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입사 즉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아 어, 법 위반으로 확인되어 형사처벌된 사례입니다. 자, 근로자 A가 입사 이 일 만에 사업주와의 갈등으로 퇴직을 했습니다. 아, 퇴직 후에 근로계약서 미작성으로 노동청에 신고가 되었죠. 자, 사업주는 어, 근로자한테 이력서, 주민등록 등본을 받은 뒤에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라고, 작성하려고 했다면서 억울함을 호소했지요. 그렇지만 어, 근로계약서 미작성으로 어, 형사처벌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근로계약서를 언제 작성해야 될까요? 어, 입사 이 일 만에 사업주와의 갈등으로 퇴사하고 근로계약서 미작성으로 형사처벌 받은 사례를 보면 입사일인가 아니면 입사 후 언제든지인가. 정답은 근로 개시 전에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최소한 입사일 당일에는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셔야 됩니다.